안녕하세요. 12월 12일 업데이트 이슈 정리 영상입니다. 먼저 첫 번째 내용입니다. 공식전의 기존 포지션 매칭 방식이 각각 포지션 중 두 가지 선택 후 매칭에서 탱커와 탱커 외 포지션 선택 매칭으로 변경됐습니다. 두 번째 내용으로 이원거리 딜러 포지션 효과 변경입니다. 기존의 이원딜의 경우 시작 코인 플러스 150원이었지만 변경 후 철거반 추가 코인 플러스 40% 효과로 변경됩니다. 철거반의 코인은 데미지 코인 40원, 막타 코인 100원, 총 140원이 지급됐는데 철거반 추가 코인 40% 효과로 변경됨에 따라 데미지 코인 56원, 막타 코인 140원, 총 196원으로 46원을 더 획득하게 됩니다. 이었어야 했는데 버그로 인해 220원이 지급됐습니다. 아마 버그의 이유는 막타 코인은 40%가 지급됐지만 데미지 코인 부분에서 56원이 아닌 80원이 지급됐고 이유는 1위자리 숫자인 코인이 10원 코인 1개씩 총 4개가 지급된 게 이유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므로 hotfix가 진행됐고 추가 코인 40%에서 철거반 데미지 코인 플러스 40원으로 변경됐습니다. 추가로 두 번 타워의 코인도 500원에서 400원으로 픽스가 들어갔습니다. 데미지 코인 80원, 막타 코인 100원, 총 180원으로 추가로 40원을 더 획득하게 됐습니다. 개발자의 목적은 이원딜 조합의 성능 향상인 것 같지만 성장면에서 봤을 때 이원거리가 압도적인 효과라 이원딜 조합이 메타 픽으로 자리 잡을 것 같네요. 거기에 더해 라인전 원거리 캐릭터들의 상향이 이루어졌습니다. 이원딜 조합은 라인전 원거리 딜러, 대인전 원거리 딜러 두 개로 이루어지면 이상적이고 서포터 포지션인데 원거리 딜러를 들고 성장의 이점을 가져올 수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이제는 이탱 이원딜 고정에 서포터 또는 근거리 딜러 픽으로 가지 않을까 싶네요. 추가로 두 번 타워의 코인이 기존보다 증가했고 HQ의 체력 회복량이 전투 상태, 비전투 상태로 나뉘어 체력 회복량이 변경됐습니다. 그리고 전투 아이템 회복 kit의 쿨 타임이 변경됐습니다. 이번 패치로 너무 버그급으로 원딜은 빠른 성장이 이루어졌고 긴급 hotfix까지 진행됐습니다. 괜찮은 걸까요?